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복잡한 관계라는 것이 항상 존재한다. 남자와 여자 사이? 물론 복잡하지. 하지만 그것보다 더, 더, 더 복잡한 관계가 있다. 그건 바로 여자와 여자끼리의 관계. 이 세상에는 남자들이 잘 알지 못하는 여자들만의 세상이 존재한다. 물론 나도 예외는 아니다. 뭐지? 이 기분 나쁜 적막은? 설마. 역시 지각이다. 아싸, 9시 도착. 안녕하세요.
지은 씨 왔어?
안녕하세요.
앉아, 앉아, 앉아.
안녕하세요. 나를 본체만체 하는 얘 이름은 바로 정이나. 나보다 나이는 많지만 회사 후배다. 그리고 나와 사이가 좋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다.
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이쁘게 봐주세요.
아, 이나 씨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혹시 어려 보이는데 몇 살이에요?
아, 저 24살이요.
아, 그래? 나 27인데. 말 놔도 되지?
예? 아, 저게 이나 씨, 여기는 회사고 제가 앞으로 이나 씨 모르는 것도 가르쳐줘야 되고 일도 알려줘야 되는데 서로 존칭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게 당연한 거고요.
아, 네.
바로 이때부터 우리 사이는 완전히 틀어졌다.
지은 씨, 회의 안 가요?
맞다. 오늘 회의였죠?
네. 얼른 오세요.
회의. 오늘 화장 안 하길 잘했네. 화장했으면 회의 늦을 뻔.
그럼 한 사람씩 번갈아 가면서 이야기해볼까? 우선 지은 씨. 지은 씨? 지은 씨가 먼저 해볼까? 기대가 커 아주. <laughs>
아, 네. 제 생각엔 이 동네만의 특성을 살린 디자인으로 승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옛 동네 느낌의 외관은 최대한 살리고 실내는 외관과는 다른 반전 있는 디자인으로.
근데 좀 올드하지 않아요? 외관도 세련되게 바꾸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세련된 게 정답은 아니잖아요. 예, 워낙 많기도 하고 특징이 없기도 하고요.
그래도 시대 흐름을 따라가는 게 낫지 않나. 그렇지 않아요?
정인아는 지금 나에게 싸움을 걸어오고 있다. 쓸데없는 감정 소모? 기싸움 시작이다. 그리고 나는 이 기싸움에서 질 마음이 전혀 없다.
아니, 그냥 제 의견이에요. 다들 안 그래요?
네, 제 의견은 달라요. 우선 세련된 것이 이 시대의 흐름과 맞지 않기도 하고요. 요즘에는 남들은 모르고 나만 알고 있고 자랑하고 싶은 특별한 것들을 선호하고 있잖아요.
그래요? 제 주변 친구들은 세련된 걸 좋아하던데요?
이나 씨, 주변 친구들을 예로 드는 건 신뢰성이 떨어지죠.
하지만
전 지은 씨 말에 동의해요. 세련된 곳들은 이미 넘쳐나고 있잖아요. 이곳만의 특성을 살려서 한 번만 와도 기억에 남을 만한 곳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죠.
맞아요. 고객들의 기억에 남아야 다시 오게 되니까요.
오, 둘이 의견이 엄청 잘 맞는데?
그럼 이번 건은 우진 씨랑 지은 씨가 한번 도맡아서 진행해봐. 응. 아, 다음 주에 그 미팅 있는 것도 둘이 같이 가면 되겠네.
진짜 제가 해도 돼요?
충분히 잘할 수 있어. 응?
네, 팀장님. 사실 이런 기싸움에 대응하는 걸 유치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유치하다고 대응을 안 하면 나만 바보가 되잖아. 먼저 싸움을 걸면 지지 말고 받아쳐야지.
아, 맞다. 근데 오늘 지은 씨 화장 안 하고 왔죠? 내 화장품 빌려줄까요? 필요할 것 같은데.
아, 끝난 게 아니다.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지?
왜 여자 직장인의 기본 에티켓이 가벼운 화장이라도 하는 거래잖아요. 어떻게 출근하는데 화장도 안 하지?
네? 사실 나와 정인아의 이런 의미 없는 기싸움은 안 하면 서운할 정도로 늘 해왔던 일이다. 언제 한 번은 같은 블라우스를 입고 온 적이 있었다.
어? 나랑 같은 블라우스네?
그러네요.
근데 지은 씨, 이 블라우스 지은 씨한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예?
아, 아닌가? 뭐, 그냥요.
매번 이런 식이다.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이런 기싸움을 우린 매번 하고 있었다. 이나 씨는 여자가 회사에 오는데 화장을 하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그럼요. 기본 예의 아니겠어요?
왜 여자가 회사에 오는데 화장을 하는 게 예의인 거죠?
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왜 당연한 거죠? 화장이랑 예의가 무슨 관계인데. 그리고 여자 직장인은 뭐예요? 그냥 다 똑같은 직장인이죠. 뭐 일할 때도 남자 여자 나눠서 일하시나요?
아니, 그건 아닌데.
이나 씨, 자료 정리 다 했어요?
네? 아, 지금 하려던 참이에요.
빨리 해서 넘겨주세요.
네.
아, 개빡쳐. 이기지도 못할 거면서 왜 깝쳐? 네.
지은 씨.
네, 우진 씨.
아, 그게 분리수거 어디서 하는지 알아요?
아, 그거 주인 아주머니가 안 알려주셨구나. 그거 그 건물 밖에 나가면 오른쪽 옆에 있어요.
아, 네. 고마워요.
네. 어우씨, 무슨 이런 극혐 덩어리가 다 있어, 씨. 네.
네?
네, 우진 씨.
아니, 그게 아니라 지은 씨, 저 집 앞에서 간단하게 맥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나올래요?
맥주요?
나와요. 친해져요, 우리.
언제부터 네가 남자로 보여. 어느새 얼굴이 화끈거리고.
우진 씨.
왔어요? 밖에 춥죠?
네. 그래도 바람은 많이 안 불더라고요.
아, 어떤 거 마실래요?
저는 소맥?
소맥이요. 지은 씨 소맥 좋아해요?
네. 맛있지 않아요? 근데 우진 씨 이렇게 편한 옷 입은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왜요? 이렇게 입으니까 이상해 보이나?
아니요? 잘 어울려요, 회색 맨투맨. <laughs>
네가 날 안아준다면 Fall in love, fall in love, fall in love. 네가 내게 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.
저기 골목길 쪽에 떡볶이집인데 그게 진짜 진짜 맛있고, 그리고 그 우진 씨 볼링 좋아해요? 그 사거리 쪽에 그 신호 볼링장이라고 있는데 거기 24시간이에요.
지은 씨 볼링도 좋아해요?
네, 좋아하는데 거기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동네 친구가 없어서.
그럼 다음에 저랑 같이 갈래요?
네, 좋아요.
지은 씨랑 같은 동네 사니까 좋네요.
설레어오고 헤어지기 싫어져 좀 더 같이 있고 싶어 난 그래. Yeah. Fall in love, fall in love, fall in love. 네가 날 안아준다면 Fall in love, fall in love, fall in love. 네가 내게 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. 너와 함께라면 그 무엇도 필요 없어.
대리님, 봤어요? 나 진짜 완전 울 뻔했잖아. 응. 선배님, 봤어요? 존잼. 개존잼. 아, 진짜 미쳤어, 그건.
여자들끼리 있을 때 말투와 남자가 한 명이라도 있을 때 말투가 다르다면 100% 여우.
나 한우 엄청 좋아하잖아.
진짜. 아, 진짜요? 나도 그거 완전 좋아하는데.
주로 남성들의 팔이나 허벅지 등을 은근슬쩍 터치하더라고. 여러 명이 있는 자리에서 이야기하거나 웃을 때 보이는 행동인데 이는 여우들이 흔히 쓰는 여우짓 중에 하나이니 명심해.
선배님, 눈 진짜 이쁘시다.
아, 고마워.
찝었죠? 어디서 했어요? 어? 나도 눈 해야 되는데. 지은 씨, 살 빠졌어요? 어, 어떡해, 아파 보여. 눈 밑에 주름, 어떡해.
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여우짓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친구나 주변 여자들을 은근히 깎아내리는 것. 성형한 친구의 남자친구 앞에서 얘는 성형 전이 더 이뻤는데 라거나 너 전에 걔랑 여기 오지 않았었어? 등의 개념 없는 말을 하곤 하지. 이런 여우들이 있으면 꼭 지지 말고 싸워서 이기자. 맞지?
딩고.